로프가 이 아래로 내려와서 이 밑에 절벽까지 왔습니다. 지금 이 좌측에는 도라지 삭대가 안 보이고 저쪽에는 지금 도라지 삭대가 한두 개씩 있거든요. 저쪽으로 내려가서 도라지를 한번 살펴볼게요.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10개 심고 가겠습니다. 이런 중간 턱들이 좋은데 도라지 삭대는 없습니다. 이 중간 턱에는. 로프가 한 30m 내려왔습니다. 이 아래 절벽 중간 턱까지 내려왔거든요. 여기 한번 보시죠. 찾았습니다. 자, 중급에 삭대 짱짱한 건 삭대 4개가 있거든요. 큰 삭대 2개, 작은 삭대 2개입니다. 이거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황구는 지금 이 아래 절벽 난간에 맨 아래 절벽 그 중간 턱에 매달려 있습니다. 굵은 내두 3개가 나오고 밑으로 가는 이 턱수 한 가닥 나왔고 우측으로 가는 턱수, 좌측으로 가는 턱수 하나 나왔습니다. 이 위에도 잔뿌리가 있거든요. 아마 도라지가 지금 이 밑에는 큰 바위인데 이 바위 위에 이래 누워 있는 것 같습니다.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. 자, 밑으로 가는 굵은 뿌리가 하나 나옵니다. 이게 다 완벽 이쪽은 나왔는데 이 뿌리가 바위 속으로 들어가 있거든요. 일단 한번 바위 깨면서 복원해 볼게요.